오늘은 창조주를 아는 성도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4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성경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히브리서 3장 4절은요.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쓰고 있는 볼펜 하나도 만든 사람이 없이는 그 볼펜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도 모든 만물이 말씀으로 곧 예수 그리스도로 지어졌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곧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주는 우연히 생긴 산물이 아닙니다. 인생 역시 스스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것이 곧 생명의 출발점이며 성도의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근본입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이것이 창조주를 아는 성도의 정체성입니다. 시작입니다. 성도는 자신을 단순히 부모님의 자녀나 사회의 일원으로 보는데 그치지 않아야 합니다. 나는 창조주의 손으로 빚어진 걸작품입니다. 시편 139편 13절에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아멘. 내가 내 뜻대로 부모에 의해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태어난 존재임을 자녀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가 그림을 보면 정말 그림도 그림 같지 않은 그림인데 그 뒤에 누가 그렸느냐, 유명한 화가의 이름이 붙어 있다고 한다면 몇 억, 수십억 이렇게 가는 그림의 평가를 우리는 보고 압니다. 그런데 우리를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특별히 창조하셨습니다. 특별히 만든 우리의 값어치는 얼마나 가격을 매길 수 없는 그러한 우리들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의 특별한 작품으로 존중하면서 양육해야 합니다. 남과 비교하면 열등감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렇다고 또 너무나 아이를 그냥 잘한다 잘한다 그냥 최고다 이렇게 키운다고 한다면 정말 교만에 빠지지 않을 수 없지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 만드신 도구다라는 정체성으로 아이들을 길러야 하겠습니다. 창조주를 아는 성도는 우리가 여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정체성을 회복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창조주를 아는 성도가 되었으니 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감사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주의 은혜 아닙니까, 여러분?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이 주의 은혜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한 가지 불평, 그 하나로 우리의 마음, 심령을 가득 채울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고 하셨습니다. 시편 19편 1절입니다. 태양과 비, 바람, 땅 모든 것이 주님의 섭리 속에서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밥 한 끼 먹는 거, 또 우리가 숨 쉬는 거, 들꽃 하나, 열매조차도 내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 그것 하나님이 주신 힘임을 고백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신명기 8장 18절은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요, 내 맹세, 그러니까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요, 얼마나 물질을 찾아서 우리가 세상에서 바쁘게 움직였습니까? 그런데 오늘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그 물질의 그 보고가 어디 있습니까? 여호와를 기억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 재물 얻을 능력이 하나님께 있는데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 불이 나게 정말 열심히만 뛰면 되는 줄 알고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감사는요, 환경이 아니라 감사할 줄 아는 삶이 성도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고난 속에도 감사하는 그 모습은 정말 그 감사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죠. 가뭄에 단비를 주시는 하나님을 기다리는 농부처럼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믿음의 선택을 하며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요, 감사가 많아서 감사한다기보다 우리의 선택이, 나는 감사를 선택하겠다. 사단은요, 계속 우리에게 공격하지요. 감사하지 못할 일들을 계속 우리에게 생각나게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나는 감사를 선택하겠다, 이렇게 말할 때 사단은 도망갑니다. 백리를 도망갑니다.
창조주를 아는 성도는요, 불평 대신 감사로 하루를 채웁니다. 자, 창조주를 아는 성도의 사명은요, 나는 맡겨진 자리에서 빛과 소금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로마서 1장 20절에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만물 속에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드러난다고 하셨습니다. 창조주를 아는 성도는요, 단순히 자기만 잘 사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합니다. 가정에서의 사명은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선생님들이요, 유치원 선생님들이 그 보물찾기 할 때 보물 종이를 숨겨놓는데요. 우리가 아이들이 전혀 찾지 못할 곳에 숨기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잘 찾을 수 있는 그런, 찾으려고 노력만 하면 잘 찾을 수 있는 그런 곳에 숨겨요. 우리 하나님도 그렇게 숨겨 놓으셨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물을 보아서 만물의 그 창세로부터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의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 만물 안에 우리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 하나님의 살아계심, 그것을 곳곳에 숨겨놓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그 마음만 있으면 여러분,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구석구석에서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영감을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창조주를 아는 성도는요, 단순히 자기만 잘 사는데 그치지 않아야 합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하겠습니다. 가정에서의 사명은요, 부모는 신앙을 다음 세대에게 전수하는 사명을 가져야 합니다. 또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고 믿음을 지켜서 가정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야 하겠습니다. 부모가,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우리 아이들이 아주 작은 꺼리, 작은 건덕지 하나만 있어도 전 축복을 합니다. 오늘 아침, 오늘 그 큰딸의 손녀딸이 엄마가 힘들다고 하니까 지가 설거지를 하는 영상을 찍어서 저희 가족방에 올렸는데, 그것만 보더라도 저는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렇게 축복을 아이들에게 해줍니다. 부모는 자녀를 축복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정말 작은 꺼리, 작은 건덕지 하나만 있어도 자녀들을 축복해 주십시오.
하나님도 그러실 것 같아요. 하나님도 우리 성도들의 그러한 그 작은 헌신, 작은 하나님의 배려, 하나님 앞에 마음 쓰는 거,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는 그 마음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늘 창고를 여시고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의 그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요, 부모가 먼저 나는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노아가요, 술에 취했어요. 그래서 벌거벗었는데 그걸 덮어준 자는 복을 받고 또 그것을 험담한 아들은 뭡니까? 재앙을 받죠. 저주를 받죠. 근데 저는 그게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뭐냐, 물론 부모한테 잘해야 되죠. 효도해야 되죠. 효도해야 그것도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부모도 왜 거기서 술을 먹고 옷을 벗고 누워 있느냐고요. 저는 아주 그 부모가 그 정말 바른 자세를 자녀들에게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부모도 잘해야 되고 자녀도 잘해야 되고. 저희 정말 뭡니까? 저는 이게 좀 부끄럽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축복하신 이유가 뭐냐면 저희 어머니, 저희 남편이 처음 공무원 봉급이 17만 8천 원을 받아왔을 때였어요. 그런데 부모님에게는 저희가 생활비를 20만 원을 드렸습니다. 그 축복을 제가 받고 우리 자녀들이 받는 거예요. 자, 그 당시에는 아유, 월급보다도 더 많이 드려야 된다는 그런 부담이 저한테는 있었어요. 그렇지만 우리 어머니가 그 돈이 없으면 못 사는 어머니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자녀들을 가르친 겁니다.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부모를 공경하면 내가 이 땅에서 잘 되고 복 받는다고 성경에 말씀하셨어요. 그것도 가르쳐야 된다고 가르쳐야 됩니다. 자, 그러나 가르칠 때 지혜롭게 가르치십시오. 자, 일터에서의 사명은요, 직장과 사회 속에서 정직하고 성실하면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증거해야 합니다. 편법을 쓰지 말고 부정과 또 그런 건 거절해야 되겠죠. 작은 일에도 신실함을 보이는 것이 곧 창조주를 아는 성도의 사명입니다. 교회에서 사명이 아주 중요한데요. 창조주께서 세우신 공동체를 사랑하고 섬기는 겁니다. 우리가요, 교회 공동체들이 모이면 참 각자 너무 달라요. 저희 교회만 봐도 저희 교회 크지도 않은 그 교회 안에서도 어쩌면 그렇게 다 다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다르니까 내가 다름을 우리 하나님은요, 협력하여 선을 이루라 그러셨지, 너 잘났으니까 독불장군으로 네가 한번 주도해봐라 그러지 않으셨어요. 저는요, 제가 보면은 말씀 전하는 뭐 이렇게 뭐 은사가 있다는 거라기보다도 하나님 앞에 늘 에스라의 학자의 혀를 달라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제 그러면서도 이렇게 말씀 전하는 것만 집중하다 보니까 사실 제가 이렇게 뭐 잘하는 게 없어요. 음식도 잘 못하지요. 또 뭐 농작물 이런 것도 잘 모르죠. 고구마 좀 캐라 그러면 오늘 저희가 우리 그 앞에 그 오늘 말씀의 그 바깥에 거기에 보면은 이게 고구마가 있는데요. 세상에 한 뿌리에서 그렇게 많이 고구마가 열린 겁니다. 근데 그 고구마도 사실 제가 잘 못 캐요. 그래서 상품 가치를 떨어뜨리는. 그래서 제가 잘할 수 있는 거는 말씀 보고 기도하고 이런 거고, 또 농사를 잘하시는 분은 또 농사를 잘해서 또 지금 한 박스를 만들어 놨어요. 어려운 성도들한테 갖다 주려고. 얼마나 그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이렇게 서로가 협력해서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는 뭡니까? 사랑하고 섬기자야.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사랑하고 섬기자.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주님께서는 얼마나 예쁘겠어요. 형제간에 서로 싸우지 않고 여러분 정말 오손도손 잘 살고, 또 형제가 어려우면 그 형제를 위해서, 아유, 저도 뭐 오는 길에 정말 우리 임승 권사님의 그 자녀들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제가 들었는데, 좀 그 형제 중에 조금 부족하고 어려운 형제 있으면 또 형이 좀 도와주고 이런 모습들을 볼 때 정말 하나님이 축복을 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습니까? 자, 우리는 사랑하고 섬기자, 사랑하고 섬기자. 이게 나는 내년에 우리 표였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섬기자. 남공주교회는 사랑하고 섬기자. 이게 직분에 충성하는 겁니다. 제가요, 저기 요번에 우리 안 권사님 댁에 다녀왔잖아요. 우리 안 권사님이 창세기 5장 말씀을 얘기하셨어요. 뭐냐? 그냥 하나님, 여러분들 막 뭔가 하나님 앞에 대단한 거 하려고 막 하지 마세요. 그냥 대단한 거 하시면서 막 큰 소리 내는 것보다, 예, 보세요. 제가 창세기 5장에 보면은 제 21절부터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여러분, 에녹이 돈 많이 벌어서 빌딩을 져서 하나님 앞에 뭐 성전을 지었더라 이런 말씀 있나요? 없습니다. 또 에녹이 무슨 막 거창하게 뭔가를 했다 이런 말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유, 얼마나 여러분들이 꿈꾸는 겁니까? 여러분들 얼마나 우리가 마지막 착륙이 중요하답니다. 비행기 뜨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잘 착륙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정말 잘 살았는데 마지막 인생이 정말 험한 인생을 살았더라, 이거 아니고 에녹과 같이 여러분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 그를 데려가심으로 동행하다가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 얼마나 멋집니까? 저는 제가 그날 안권사님 댁에 가서 너무너무 피곤했지만 우리 안권사님 눈은요 세상에 저보다 더 반짝여요. 물론 저도 피곤하고 엄청 힘들었습니다만은 그러기도 했지만 그래서 그 눈을 저는 좀 닮아가지고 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눈을 좀 초롱초롱하게 뜨려고 하고 그다음 제가 이 말씀을 배워왔어요. 이 말씀을 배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데 요란 떨지 마십시다. 우리 뭐 하나님과 동행하면 뭔가 막 그냥 막 난리 뻐거지가 아닙니다. 여러분. 동행하다가 점잖하게 동행하다가 세상에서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너무 멋집니다. 여러분. 우리 그렇게 삽시다. 그렇게 삽시다. 자, 그렇게 삽시다. 그래서 교회에서의 사명을 우리 다 합시다. 사랑하고 섬깁시다. 사랑에는 사회에서는요. 사회에서 사명은요. 나는 그 환경을 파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만이라도 조금 플라스틱을 좀 덜 배출했으면 좋겠습니다. 쓰레기를 덜 배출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돌보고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주변에라도 정말 평화의 사도? 그런 목소리를 내는 것 역시 우리가 창조주를 아는 사람의 삶의 사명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창조주를 아는 성도의 삶은 먼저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다. 하나님이 만드셨다. 감히 건방지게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을 왜 요 모양으로 만들었습니까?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창조주를 아는 성도의 삶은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한 사명으로 우리를 구체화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사명, 우리가 하나님이 만드셨다. 그것이 나의 정체성이 내 몸에 완전히 장착돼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작품이다라는 정체성으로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모든 것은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다. 감사로 가득 채워야 합니다. 우리를 감사로 가득 채워야 돼. 나는 우리 성도님 하나 계세요. 정말 교회를 후원하시는 그런 성도님 계시는 그 성도님은요, 늘 말씀하면 아우 감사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얼마나 감사합니다 하시는지, 아우 저 감사도 정말 내 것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정도로 여러분 감사로 우리가 가득 채워야 돼요. 우리의 그 피가 감사가 돼야 돼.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피를 뽑아도 감사, 감사, 감사가 나와야 합니다. 자, 나는 맡겨진 자리에서 빛과 소금이다라는 사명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주를 아는 성도의 구체적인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의 말씀처럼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이 있으니 그 빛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 말씀이 빛입니다. 내 발의 등입니다. 내 길의 빛입니다. 그 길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구덩이에 빠지지 않지요. 예, 이제 우리의 길은요, 그 안에 여러분 모든 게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찾지 마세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뭡니까, 그 물질, 우리 얼마나 좋아하는 그 물질이 주께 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있다. 여러분 그 길로 가야 됩니다. 너무 속물이죠? 돈, 돈, 돈 하는 목사 용서하십시오. 네. 그러나 곧 창조주를 아는 삶의 열매가 우리 말씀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거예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말씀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창조주를 아는 성도의 삶의 모든 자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기회로 삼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태초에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또 우리를 손수 빚어 만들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도 만물을 주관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호흡과 건강, 가정과 일터, 교회와 삶의 모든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비교와 열등감 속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창조주께서 만드신 존재로서 당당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주님의 손으로 직접 지으신 보배로운 작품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불평 대신 감사로 하루를 살게 하시고 고난 속에서도 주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가정에서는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 먼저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가장 가까운 사람을 더욱 존중하고 사랑하고 축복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주님 정말 성령의 불로 지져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아름다운 성령의 사람으로 정말 사랑의 말이 아니면 내뱉지 않는 아버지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셔서 아름다운 말, 사랑의 말, 은혜의 말, 하나님의 말만 말씀만 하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일터에서 정말 정직과 성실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교회에서는 맡겨진 직분에 충성하며 사회 속에서는 창조 세계를 돌보고 또 정의와 평화를 세우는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픈 성도들에게는 하나님 아버지 재창조의 역사가, 치유의 능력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딸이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아들이 정말 간증하는 역사가 우리 남공주에 아버지 가득 찰 수 있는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낙심한 이들에게는 새 힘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외로운 가정에게는 위로와 평강을 부어 주옵소서. 빛 대신 빛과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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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